야야야, 잠깐만. 그 Act 2 7 o'clock이라고 방 있는데 원래 여기 너 있네.
어?
너 나랑 같은 방에 있네.
아, 진짜?
옆에 안 보여?
어, 그러네.
뭐야 이거?
여기로 사람들 몰리는데, 혼자?
<laughs>
어,
야 이게
아, 같이 깨주는 건가 보다. 액트 2.
저희 Act 2 처음부터예요. 가보자 일단 우리끼리.
아, 다 처음부터인데, 혼자?
서버 안 터지겠지? 이거 서버 터지면 초기화 돼. 터지는 게 너무 무섭다.
예, 어떻게 다 가고 있어?
아직 아직.
가자. 들어갔다. 오, 재밌는데? 사람 많으니까.
어어어.
먼저 빨리 와.
너 어딘데?
나 지금 돌고 있어, 얘랑.
니네가 안 보이는데?
들어와. 포탈 들어와, 포탈.
아, 오케이. 야, 애들 지금 8명이야.
와, 존나 세.
저주 걸어줄게.
어, 레벨 존나 잘 오른다.
어. 와, 또 이런 맛이 있네.
와, 8명이야.
<laughs> 웨이가 어딨어? 웨이 찍으라는데?
어디 있는데? 들어가서 따라 들어가야 되나?
더 스타, 스타, 스타.
더스타? 없는데, 왜? 못 빠지네. 야, 더스타 레벨 몇이냐? 어, 34인데? 존나 혼자 발광하면서 찾아주고 있네.
웨이가 어딨어, 씨. 아,
왜?
웨이를 못 찾겠는데?
아, 웨이는 나중에 들보랑 같이 하든 우리가 찾든 찾으면 돼. 웨이는 별로 중요한 거 아니야. 여기 두 번째 웨이는 별로 중요하지도 않아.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들어올 일도 없어.
아, 인정, 인정. 제재야.
응?
존나 재밌는데? 아, 내가 아까 너 오기 전에 루너드 아이템 2개 만들었거든?
어딨냐? 보스면 여기 있다.
어! 라다먼트가 어딨어?
밑에 있잖아. 혼자 뭐해?
아, 인정.
언데드 육체를 이렇게 낭비하지.
오케이.
나이스. 와, 8명이서 하니까 뒤지네.
메마른 언덕 가야 되네, 이제. 개꿀잼, 개꿀잼!
인정각, 인정각.
돕게 되어 영광입니다.
개꿀잼, 개꿀잼. 시체 폭발. 시체 폭발이 어딨지?
아시죠?
어? 오케이. 야, 이거 리더가 없으니까 약간 좀 정신없긴 하다, 야.
그니까. 왜 안 와, 다들? 재정비 중?
정비 중인가봐.
네가 좀 해봐. 야부리 좀 털어봐, 원장.
메마른 언덕이면 우리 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가야지.
오아시스 포탈 go? 누가 포탈 열었나?
무슨 소리야?
아, 여기 있다. 오아시스 포탈.
나도. 어디로 가야 돼? 더스타?
아니, 이 새끼 저 누구지? 사네가 열은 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족빠지네.
개쩔어. 애들 내 저기 쫄따구들 많이 변하지 않았냐?
많이 변했어. 먼저 우리는 사냥하면서 다니자. 레벨 올려야지.
어. 저주만 미친듯이 걸어줄게. 저주를 누가 걸고 있네.
예. 어?
뭐야.
아, 어디 계시냐?
야, 퀘스트 2번 저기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야, 퀘스트 두 번째 거 드로그단한테 뭐 물어보라고 하는데? 나 지금 물어보러 왔어.
그러니까 뭐 생겨?
아니, 그냥
어? 애들이 왜 열어줬다 또.
어디로 가야 돼?
더스타. 더스타 하러 가야 돼, 더스타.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와, 애들이랑 같이 하니까 이게 진짜 미친듯이 속전속결이네.
어, 소소리스 애들이 그냥 미친듯이 해줘버리네.
니네 따라가느라 바빠. 나는 미치겠어 지금. <coughs> 아니, 근데 애들 루너드 아이템이 존나 좋은 게 가성비가 진짜 10질이거든.
뭐야?
애들 또 열었나 보다.
막 정신이 없네.
팍?
구더기 굴인가봐.
어디? 아, 여기. 웨이 없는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 여기다, 여기다.
어디야?
위에, 위에. 팍, 팍. 그 엔터를 치라고. 엔터를 치면서 봐야 돼.
박근혜?
무덤철은 어두운 곳이.
와, 미쳤다, 미쳤어. 우와, 지린다, 지려.
어,
지린다, 진짜 지린다. 지린다, 지려.
근데 쟤네들 고수인가 보다, 맞지? 다 알아서 해주니까 존나 좋다.
지린다, 지려. 그러니까. 아, 나 왜 대표님한테 전화 왔냐, 또 짜증나게.
어, 어,
와, 팔라딘 저거 해머딘 아니냐? 와, 삼소켓 방어구 먹었다.
먹었다고?
어,
그거는 상점에서도 살 수 있다 그러던데.
어. 나 나중에 시간 내가지고 저기, 뭐야, 누너드나 제작하자.
오,
더 스타가 페탈 2층에 열었대.
더 스타가?
어, 독사사원 2층에. 독사사원 2층으로 와.
<laughs> 다 채팅으로 다 얘기해주노.
오케이, 오케이.
와, 존나 화려하다. 근데 진짜. 와.
와, 레벨업도 존나 잘 돼.
독사의 목걸이 먹어야 돼.
먹었어, 먹었어. 아니, 존나 재밌네, 진짜.
아, 근데 속도감이 뒤지네. 뭐야? 호라드림의 두루마리 뭐냐 저거?
박? 박? 박?
새
박경희?
박근혜. <laughs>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박경, 아, 저 박근혜네. 미친놈인가, 진짜. 야, 여기에서 좋은 아이템 잘 나온다 그랬는데.
박근혜, 박근혜.
멋지고 이 기괴한 차원을 연구할 시간이 있다면 좋.
뭐야, 뭐야. 아, 제발 서머반 터지지 마라. 부탁이다. 뭐야, 저.
여기 아니래, 여기 아니래.
와, 정신 존나 없다. <laughs>
그네 포탈로 가자.
박근혜야, 씨발. 아이디 지리네. 아, 이거. 아, 누가 먹었어. 소환사 처치.
녀석이 사라져야 힘에 대한 집착, 망상에 빠진 멍청이.
소환사 처치 완료.
오케이.
Nice kite shield.
아,
야, 박근혜가 다 하네.
고수인가 봐, 그러니까.
탈라샤의 무덤까지 벌써 불가능하네?
불가능해.
뭐야?
뭐가?
불가능해.
야, 나 왜 그거 안 돼? 혼자?
뭐?
5 아니야, 5? 아, 나 용병 죽었구나. 언제 죽었냐?
안 돼. 불가능해.
뭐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혼자? 브리핑 좀 해줘봐.
아, 제린. 제린한테 말 걸고 탈라샤의 무덤 포탈 타고 가.
혜린이 어딨어?
9시에.
아, 아.
타락한 용건이 있어? 궁전에
채팅 바이 새끼. 정신이 존나 없으니까 지금.
어디로 가야 돼? 그네 걸로 가야 돼?
무조건 그네요. 얼른 와.
그네가 완전 리더여, 리더. 빵이 없는데, 나? 어떻게 혼자?
어?
나 제르인 말 안 걸었나? 걸었는데?
제린 말 걸고 와. 내 거 타고 와봐.
아니, 나 제르인한테 막, 제르인이 느낌표가 안 떠 있어. 아무것도 안 되는데? 이미 말 걸은 거지, 그럼. 스태프 있는 사람 없어?
없는데?
어떻게? 기다려?
이거 저기. <coughs>
불가능.
구더기 굴에서 자루를 찾으세요. 자루?
들보 같은 사람이네.
어허. 일단 마을에서 대기하라네?
자네가
또 뵙죠.
안 돼.
<laughs>
어디, 거거래, 거거.
박근혜 포탈?
응.
아, 원래 여기서 그 두리엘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지팡이부터 우선 찾고.
두리엘을 잡기 전에 우리가 좀 해야 되는구나, 참. 뭐야, 뭐야. 아, 여기 일자 맵이라서 이거 좆같다. 아, 얘 누구야? 아우,
아, 쟤 좀 죽여봐. 먼저 들어가. 어, 지팡이다.
지팡이 먹었어?
응.
독사의 목걸이랑 왕들의 지팡이를 저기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떻게 해야 돼? 아, 애들이 해주겠지 뭐. 몰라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나 호라드림 지팡이 나 했어.
해줬다. 와, 순식간에 다 깼네.
아니, 여기 이제 들어가야지. 이제 저기 두리엘 잡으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가자.
와. 애들 내 해골들 봐봐.
와, 또 카페네.
<laughs> 제르인가 대화?
너무 늦었. 이제 파괴가 다시 한번 세상을
야, 니네 왜 다 위로 올라가?
TDL.
휩쓸게.
제르인가 대화 아니야?
맞아, 맞아.
근데 티리엘이 왜 나와?
자네
아니, TDL 있던데? 위로 올라가니까.
환영하오. 그대
메시프, 메시프. 메시프와 대화, 메시프. 메시프 어딨어?
메시 어딨어?
이 새끼 어딨어, 메시프.
어, 저 밑에 있나 보다. 다 밑으로 간다.
아, 여기서 3층. 아, 여기서 이제 동쪽으로 향한다, 그거다.
마을. 반갑 제르.
동쪽으로 향해. Act 3 오케이?